이 날이 무슨 날이야, 할아버지?
마기 할멈.
70?
마귀 할멈 생일 축하해.
마기 할멈 생신 축하.
아니지, 그냥 생신도 아니지?
고희를 축하합니다.
고희.
오래오래 사시요.
오늘의 여왕이 되신 걸 축하합니다.
미스 코리아 왕관.
띠부터 오늘의 birthday queen.
오, 멋있다.
이렇게 오늘의 여왕. 여왕님.
어디 캄보디아?
캄보디아.
미스 영동.
여기 팔을 열로 집어넣어.
이런 이런 거 한다고 도망간다 했는데
팔을 넣어 더. 어. 하하하.
어, 멋지다.
나눠 드셔줘야지.
야.
빵빵하네.
여왕님, 여왕님.
어.
오, 좋아.
멋지네.
멋진데? 여왕님인데?
쟤 아니야.
오케이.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살게.
아, 뭐야. 왜 갑자기 또 우는 거야? 와.
두 번째 순서
자,
엄마를 위한 감사장을 준비했습니다.
엄마를 위한 감사장을 준비했습니다.
낭독 남세진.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정희 어머님. 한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든든한 버팀- 버팀목이 되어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아낌없는 희생이 되기, 되새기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감사장을 올립니다. 그동안 고생하신 노고에 보답하고자 언제나 부모님을 공경하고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랫도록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2023년 6월 11일 사랑하는 가족 일동.
아이고.
와.
이야.
자 앞으로 이 펼치셔.
고맙다.
예.
앞으로 펼쳐서.
아버지가 둘이 둘이 잡고 둘이 잡고 그렇죠 그렇지.
오케이.
나란히 더 붙으세요.
예.
그렇죠. 앞으로 앞으로 보세요. 앞으로.
아이고, 아이고.
됐어.
옷을 하나씩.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시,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요.
촛불,
하나, 하나, 둘.
같이 같이 불, 불.
하나, 둘, 셋.
케이크 커팅식 하겠습니다.
둘이 손 붙잡고 잘라봐.
근데 여기 옆에 뭐가 있어?
자르는 신용만 내는 거야.
껍데기, 껍데기.
그냥 그냥 자르는
까는 신용만.
둘이 둘이.
손만 잡고 하고 있어.
손 잡고 해줘.
하나.
요라고 있어 요라고.
다정한.
조금씩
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맛있어?
뭐 하기라.
지금 뭐가
야.
도쿄.
왕관이 자꾸 꺾어져가지고.
잡아 봐주세요.
여왕이 되니.
아버지 잡아.
야, 작은 아들 탐나지 안 먹어야지 또. 너도 써먹지 지금.
아프지 말고 건강하라고 이래 아들이 좋은 거 해줄 때 응?
아니 술은 좋지 않다.
오케이.
술 안 드세요?
입만 대 아니면 돼.
입만 대는 음.
내려놓으세요.
그러니까 준비하신 분.
멘트, 멘트.
읽어야지. 카드를 읽어줘야지 할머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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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카드.
응, 서연이 이리로, 이리로 들어오세요.
일로 와.
카드.
카드 읽어야지.
읽어줘야지 뭐 있어.
어, 서연,
서연이 이쪽으로 와서 읽어.
읽어봐 서연이.
서연이.
이쪽 나와서 읽어.
일로 나와서 읽어드려. 여기서 읽어드려.
그렇지, 거기서 읽어드려. 할머니. 오케이.
큰 소리로.
크게 용감하게 읽어봐.
해봐.
양동 할머니께 할머니 생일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머니 생신 맞으셨대.
멘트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래 공부 열심히들 하고 건강하고 고맙다.
다음.
응.
일국이.
일국 연장자들.
어, 일국이.
연장전이야.
할머니 생신 축하드리고 만수무강하시고 불로장생하시고 오래오래 사시고 밥 밭에 많이 가지 마시고
알았다.
생신 축하드려요.
고마워. 네. 진수도 한번 해봐.
할머니 사랑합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서연이도 해봐.
서연이도.
서연이도 하늘만큼 땅만큼 할머니 사랑해.
춤 한번 춰줘 서연이가.
이거 이거 해봐 이거 요거 요거.
응.
춤 한번 춰봐.
여기.
박미사 박미사.
어? 뭐야? 할머니 생일에 먹어. 잡어? 어, 네 얘기하면서 먹어. 어, 엄마 바꿔줄게.
맛있는 거 사드리죠.
받아 받아 얼른.
고맙다.
사진 찍어 사진.
어.
저도 가져갔어.
벌써 가져가 버렸어.
다시 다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자, 건강하십시오. 들고 있어. 사진 찍어야 되니까.
어.
못 받으시.
못 봤어요?
아 삼촌 요- 여기로 조금만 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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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응. 예.
엄마 나는 거야? 알았어. 보내줄게.
서봐. 여기 서봐 여기 카메라 앞에. 여기 여기도 서봐 여기 여기 옆에 여기 여기. 인터뷰 좀 해.
자, 자 잠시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콘텐츠를 보.
오늘 생일을 맞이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너무 좋습니다.
<laughs> 말좀 네.
아들, 아들 덕분에 딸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눈물 날락해요.
눈물 날락해요.
응. 우리 수연이 맨날 수고를 해갖고 할머니가 맨날 고맙지.
아니요. 음,
<laughs> 마이크를 들고
마이크를 들.
생일상을 차리지 말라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입니까?
사실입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왜 생일상을 차리지 말라고 했습니까?
안 하려고 작년에 했으니까.
작년에는 할아버지가 주인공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즐거워하시는군요.
오늘 유난히 즐거워하던데 그것은 다 거짓이었습니까?
어 분수. 아이 분수. 어제
여기서 급하게 인터뷰를
필요하겠습니다.
아니,
어우 할머니 고금을.
감사합니다 해야지.
야, 박수연은
어, 뭐야? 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애써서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좋은 날 우는 거야.
오늘 왜 우는겨?
이제 맘이지.
왜 그래?
괜찮아.
이유가 안 하죠. 이유가
아주.
연기자 연기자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연기자 연기자 역시 콘텐츠를 뽑을 줄 알아.
아.
남친 너도 빨리. 야, 그 카메라 가리지 말고 앞으로 보여줘.
여기 보면서
좋아서.
좋아서.
안 매운 반찬 여기 있어.
저건 저거 좋아.
맞네.
응, 잘라.
아, 할머니.
맛있게 먹을게.
할아버지 머리카락 조금.
지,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영어로 H라고 써놔.
아니 이게 이게 가만히 보면은 요 부위가 네모나게 돼 있잖아 이렇게.
어.
처음엔 없었어.
더 푸짐한 것 같은데.
빨리 와.
덮었어.
생일 축하합니다.